안녕하세요. 케이비자입니다. 오늘은 이나인 비자가 바꿀 수 있는 이칠사 비자에 대해서 어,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일 발표된 이천이십오 년도에 관련된 내용들에 대해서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에는 블로그 글이 아니라 직접 하이코리아를 통해서 배포된 자료들을 보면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체적인 선발 인원이나 이 내용들은 사실 전년도와 크게 달라진 내용들이 없고요. 그 다음에 기업 제일 많이 하시는 기업 추천 트랙, 즉 일 년 이상 근무한 분의 추천을 받아서 한 이칠사 피 쿼터 자체도 크게 변경사항이 없습니다. 네, 쭉 내려가서 보시면은 어, 전체적인 크게 바뀐 것은 일정에 관련돼서 사실은 이천이십사 년 원래는 십이월 중순 정도로까지만 접수가 되어 있었는데요. 이것도 없이 상시 접수로 바뀌었기 때문에 어, 딱히 이것도 변동사항이 없다고 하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언제든지 원하는 시점에 맞춰서 접수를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전자민원을 통한 접수 방법도 그대로고요. 어, 저희가 많이 헷갈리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라서 접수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네, 이, 결국은 접수 방법 자체도 크게 변동사항이 없으니까 어, 올해와 동일하게 출생연도 끝자리에 맞춰서 준비하신 후 빨리 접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 요건 자체도 크게 변경된 것들이 없습니다. 이나인, 이텐, 이투 자격으로 사 년 이상 체류 자격이고 현재 근무 중이신 분, 그 다음에 연봉 이천육백만 원, 이, 그, 이 금액도 사실 그대로 변경된 것들이었습니다. 이천육백만 원 이상으로 향후 이 년간 이칠사의 고용계약을 체결하신 분. 네, 여기에서 기본적으로 계약서에는 많은 분들이 좀 착각하시는 게 있는데 이 연봉에는 식대 같은 것들이 빠지고 기본급 기준으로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어, 현재 일 년 이상 근무 기업의 추천 제도가 있으니까 이것도 반드시 확인해 줘야 되는 거고요. 어, 많, 또 여기서 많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반드시 일 년 이상 근무 중인 기업의 추천을 받아야 되고 이 추천에 대한 그것은 상시 근로자 수의 이십 퍼센트 내까지만 가능합니다. 네. 그리고 점수에서 삼백 점 만점 중에서 이백 점 이상인 자, 이것도 동일하지만 어, 이 내용도 동일합니다. 소득이 이, 이 년간, 여기서 아직까지 소득금액 증명이 나오지 않았으므로 이천이십이 년, 이천이십삼 년도 소득 기준으로 볼 거고요. 네, 그 다음에 한국 노역도 그대로입니다. 물론 여기에 대한 소득금액은 아마 소득금액 증명은 발급이 가능한 오월이나 유월 정도 되면 이게 아마 이천이십삼 년도, 이천이십사 년도 걸 반영하게 될 텐데요. 그 전에는 이천이십이 년도랑 이천이십삼 년도 소득으로 하시면 됩니다. 네. 그 다음에 만약에 제이국 공백 등으로 소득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아래와 같은 내용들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이 금액이 이천오백만 원 이상이셔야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여기서 가장 문제가 됐던 게 한국어 부분, 부분인데요. 만약에 한국어가 부족하시거나 점수가 없을 경우에는 원래는 접수 자체가 아예 불가능했지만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한, 유예된 기-, 그 제도로 인해서 일단 접수하실 수 있습니다. 단 이 년 내 반드시 이 관련된 자료들은 제출해 주셔야 되고요. 근데 연장 대체가 되지 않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이 내용을 하셔야 됩니다.
이 주요 내용들은 크게 변동된 사항들이 없습니다. 어, 제일 많이 헷갈려 하는 건 어, 인구 감소 지역에 대한 그 읍면 지역 관련돼서는 사실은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. 저희가 경험을 해보니까 경기도 지역인데 읍, 읍인 지역이 있습니다. 이런 경우도 읍면지에 해당되니까 이 부분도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네. 네, 이 내용들도 크게 변동된 사항들이 없습니다. 네. 이 마지막에 불법 체류 경력 삼 개월 이상인 자, 어, 불법 체류가 있어도 가능한 점도 작년 중간부에 바뀐 내용 중에 하나니까 이 부분도 꼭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나머지 것들은 해당이 되시면 해당 신청이 어렵습니다. 네. 네, 여기도, 여기도 중요한 것들이 어, 모든 그 기업체 중에서 현재 이나인 근로자가 열 명이고 어, 하, 한국인 직원이 한 명도 없는데 불가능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. 하지만 한 명은 무조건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국민 고용의 삼십 퍼센트까지만 가능한 점들 좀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즉 만약에 한국인 직원이 어, 국민 고용 가입된 국민 자체가 어, 다섯 명이라고 하면 현재 일 점 오 명이니까 사실은 일 명까지만 되시는 게 맞고요. 아, 여기다 올림한다고 하니까 두 명까지겠네요. 네. 제일 중요한 것이 세금 체납 사실이 있으면 어렵습니다. 네. 네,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들이 다시 한 번만 뭐 한국어 부분만 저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한국어 반드시 사십일 점 이상으로 어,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전평가 삼 단계 이상 배정을 해야 되는 거고요. 성적 유효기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전평가 결과 결정 무효가 됩니다. 그리고 음, 대부분 저희가 많이 추천드리는 것은 이 광명에 있는 십일 센터에서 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. 이 시험은 매일 매일매일 볼 수 있으니까요. 이거는 꼭 가서 필요하신 분들 빨리빨리 보시기 바랍니다. 네. 그 점수제 부분만 빨리 한번 다시 볼게요. 잠시만요. 네, 여기에 보시면 기본적 특례 조건이 생겼기 때문에 한국어 외 점수 요건을 충족했을 때, 즉 백오십 점 이상일 경우에는 한국어 능력을 추후 보완한다는 점에서 신청할 수 있으니까 이 점 바탕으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저희 케이비자는 이칠사 전년도에 뭐 오십 건 이상 진행했기 때문에 크게 문제없이 진행 가능하고요. 연락 주시는 대로 빠르게 업무 착수하고 외국인분 생년월일 기준에 맞춰서 접수 가능하니까요. 대행 관련하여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